왜?
도망을 간 곳이 하필이면 또 그 친구 집이었던 청진이었거든요.
음.
어차피 돈 벌자 하고 나온 거 아닙니까? 청진이 또 바닷가잖아요.
그렇죠.
바닷가에 나온 김에 돈 벌기 위해서 나도 오징어 배를 한번 타볼까?
오징어 배 또 나옵니까? 오늘 오징어 배 특집이야?
선장님 아니죠?
나 혹시 그 선장님 아니죠? 미리 얘기해. 아, 나 아니야.
혹시 그 다른 선장님이 이 배 아니야?
반전으로.
우리 홍철 씨 같은 경우에는 직접 고기를 잡는 일도 했지만 이제 그 배 위에서 밥 짓는 일을 하셨죠.
네.
주방장 겸 조리사 역할을 하셨어요.
네.
아, 그러던 이천십구 년 시월 어느 날 태풍 미탁이 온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. 쉬. 일단 태풍이 오니까 태풍을 피해서 어딘가를 가야 되겠죠.
정박해야죠.
정박해야죠.
네.
어디로 갔을까요?
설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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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련?
러시아.
러시아. 또 오징어의 러시아.
마침 그 우리 홍철 씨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 그 밥을 짓는 그 조리사이다 보니까 저 앞에 러시아인데 러시아가 나무가 좋다고 저거 가지고 밥 지으면 좋겠다. 일단 사람이 없는 지역에 내려요. 그래서 밥을 짓고 있는데 갑자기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저 뭐야?
오선.
바로 위를 보니까 러시아 헬기가 등장한 거예요.
왜? 왜?
아니 러시아 헬기가 사람도 없는 거기 어떻게 등장한 거예요?
왜?
헬기가 갑자기 뜨는 거는 러시아는 그 해안 순찰 별로 못 하니까 땅이 크니까 워낙 그러니까 헬기로 이렇게 순찰하는 게요. 근데 그 헬기가 우리 그 인공기를 본 거예요. 배 띄운 인공기. 예. 그다음에 우리는 지금 헬기 소리 나니까 숲속에 숨어서 그래서 헬기 봐요. 헬기가 세 바퀴 쭉 선회하는 새로 그때 그때 군함이 왔어요. 그 러시아 수비대, 해상 수비대 군함. 그다음에 그 수비대에서 거기서 네 명이 꼬무 단정을 내려갖고 복면 쓰고 그다음에 무장 지고 예, 그렇게 해서 우리 배 딱 갔는데 우리가 없, 없는 게예요.
수비대.
암만 찾아봐도 없지. 그러니까 그다음에 연유를 뽑아갖고 저기 배에다 왈 뿌려놓고 불 확 지펴놓고 달아난 거예요.
배를
미쳤냐?
예, 그 러시아 사람들은 그 해상 수비대는 이렇게 북한 사람들 잡으면 배는 무조건 폭파시켜 사람만 잡아가요.
아,
배를 끌고 가는 게 아니고 배 자체를.
그치, 끌고 가는 거 자체 보관 뭐 이런 거 다 복잡하니까 그냥.
예.
이렇게 배가 불에 탄 채 러시아의 이 일행이 발이 묶여버린 거예요.
그러게.
그렇지.
그런데 숲속에서 누군가가 홍철 씨 일행을 발견하고 두 사람이 저벅저벅저벅 걸어오는 거예요.
어? 어? 그 사람도 없는 섬 뭐냐?
자, 이들은 쌍둥이였는데 인적이 드문 곳에서 사슴 밀렵을 하던 러시아인이었어요.
어.
홍철 씨 일행을 발견한 거예요. 어, 예상외로 착한 사람들이었나 봐요. 어, 도움을 주겠다라고 해서 아홉 명 중에 일곱 명이 이들 이 러시아 밀렵꾼의 도움으로 북한에 돌아가겠다고 했어요.
오.
그러면 남은 두 명은 누굴까?
바로 홍철 씨와 선장님.
선장.
선장님이 딱 한 번만 그 선장님은 아니고.
<laughs> 자, 아까 스토리랑 비슷하죠?
네.
그래서 선장님하고 홍철 씨만 그 러시아 땅에 남기로 한 거예요. 홍철 씨는 댐 건설하다가 도망쳤으니까 돌아갈 수가 없는데 그럼 이 선장님은 도대체 왜?
갈 수가 없지. 갈 수가
알고 봤더니 선장님이 배를 사느라 북한에서 사체를 많이 끌어다 썼대요.
근데 배는 지금 불질러진 상태.
갈 수가 없지. 그냥 못 따라가겠다.
기름값이랑 얼마나 비싸겠어.
이거 망한 거야, 이분은. 가는 순간 죽어, 이거.
파산이야. 결국 홍철 씨와 선장님만 러시아 그 땅에 남기로 결정을 하게 됩니다. 자, 그런데 홍철 씨의 계획이 여기서 한 번 더 삐끗 어긋납니다.
어허.
그 이유가 뭘까요?
그 사슴 그 사람들이 신고를 끝내 하거나 뭐 다시 한번 잡으러 오거나.
어. 밀려. 음. 이유는 아까 춘혁 씨와 같은 이유입니다.
네?
코로나십구로 국, 북한 국경이 봉쇄됐던 거예요.
아, 또 그때구나.
진짜 비슷해, 그 당시.
그러니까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두 사람 시기가 되게 비슷해요.
그러네.
그러니까 선장님이랑 계속 그 러시아 땅에서 머문 거죠?
예, 러시아 쌍둥이들이 불법으로 사, 사슴 사냥을 많이 했으니까 네. 산 가는 곳마다 북한 배들 깨짐이 많으니까 그 판자를 이렇게 다가 움막을 이렇게 지어놨어요. 가는 곳마다. 그래서 그걸 하나 우리 우리들 다 임대해 준 거예요.
자, 임대를 했다는 거는 너희도 뭔가 일을 해라 아니면 돈을 내라가 있어요.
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사슴을 잡아오면 사슴이나 멧돼지 잡아오면 우리는 그 통조림을 만들어줘요.
뭐 해야 돼요?
그 산속에서.
사슴 통조림.
네.
통조림 기계가 있는 거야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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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동으로 하는 거 있어요.
기계가. 예, 허름한 거 옛날 거.
예, 예. 그다음에 킹크랩.
예.
네, 가재.
킹크랩처럼 또 킹크랩을 또 해야 돼요.
아, 러시아 킹크랩 그거 볼록볼록 큰 거. 아, 수산시장에 있는 거.
그래요. 러시아에서 많이 들어오잖아요.
키로당 칠만 원이야.
다 삶아서. 그다음에 요 다리는 얹어놔고 그대로 나누고 또 그대로 나누고 딱딱 크기 맞춰서 또 포장해주고.
불법 외국인 근로자가 된 거네요.
아니 어떻게 보면 취업을 하신 거잖아요.
아니 월급 받았어요, 월급.
그러니까
안에 그러니까 월급이란 건 개념이 없고 우리 생명을 살려주는 값으로.
살려주는 값으로 그냥 먹고 자고는
네. 밥은 계속 먹을 수 있으니까. 사슴은 좀 먹을 수 있으니까.
사슴은 고기를 못 먹게 하고 뼈를 먹게 해요.
나쁜 놈들이네.
나름 약, 약재야. 나름 약재인데.
무릎 관절이랑 좋겠다 그러면.
어떨 때 우리가 사냥할 때 써요.
사냥할
그때 뭐 멧돼지나 사슴 잡으면 그때 우리가 실컷 먹어요. 불고기 먹고.
어, 이건 뭐라고 안 해. 아무튼 간에 그래서 이제 일하면서 먹고 살기는 된 거네요.
네. 네.
돈은 못 받고.
네.
예.
어느 정도는 저는 이해는 해요.
아,
그럼.
그 좀 많이 이해는 하는데 저도 중국에서 네, 한 네 시 삼십 분에 일어나서 열한 시 자고 막 이렇게 일을 했었는데 그래도 북한에 나가서 사는 것보다
음.
그래도 나은 거지.
배불리 먹고 자고 하잖아요.
그럼.
그래서 너무 행복했었어요.
아니 지금 어랑이 댐 공사장보다
좋았어요. 네.
훨씬 나은 거지.
댐 공사장보다
일단 일단 사상 교육 안 하고.
그렇죠.
그렇죠. 자유 시간이고 나머지.
눈치 안 보고.
속은 편하셨어요? 속은?
행복했어요?
마음은 편했어?
아, 되게 편했어요, 마음.
그러니까요.
그럼.
네.
근데 아무래도 이제 매일 그런 생활을 하고 살 수는 없잖아요.
심심해.
더군다나 이제 외국이고 감시하는 사람도 없고 그러다 보면은 한국 드라마나 음악이나 이런 것도 접할 기회 같은 게 있으셨을 것 같은데.
예. 예. 아, 거기가 무인지대예요. 물, 물, 물만 있고 사람도 없어요.
어.
이 사람들이 우리 심심해한다고 일 인당 라디오 하나씩 줬어요.
라디오.
예, 예.
아니 근데 그 라디오 있어서 뭐에다 써먹어 거기다.
전파가 잡혀요.
한국 라- 방송도 안 나올 테고.
한국 방송 빵빵 잘 잡혀요.
러시아에서?
러시아에서 한국 방.
예.
뭐가 나왔어요 라디오에서?
그 케이비에스 라디오를 들었는데 그래서 거기서 탈북민 한 분이 이렇게 라디오 출연하신 거 한번 듣고 북한 말 싫어서 재단 만들어 놓은 것이에요. 뭐, 뭐 반자요 어찌고 저찌고 하면 그런 거. 그런, 예, 예.
어, 뭐 어, 북한에는 자유가 있습니까? 자유가 없습니까? 뭐 이거 하는 거.
그다음에 그 뭐 보위원들이 그 뒷돈 받아먹는 그런 대담도 있고.
저런 도의원들.
그런 것도 있어요.
음. 그래서 난 아 저분도 저그 우리 북한처럼 생각하고 선전용으로 이렇게 라디오 출연했구나.
가짜구나.
응, 응. 그러다가 그다음에 제가 거기서 일 년 육 개월 일하다가 아 이거 나는 돈도 또 바라지 않는데 핸드폰만 하나 달라. 음. 알았다며 그렇게 그, 그 다음 날에 그다음에 중국 핸드폰에 새거 신, 신품 가져왔더라고요.
네. 뭘 봤어요 핸드폰으로?
그리고 이것저것 눌러보다가 어떻게 빨간 거고 혹시 나서 꾹 눌러본 게 유튜브 영상들이 쭉 나오는데 예, 거기서 이렇게 탈북민들 나오는 게 쭉 나오는 게 생활하는 게. 그래 그때까지도 아 이게 그 선전
음.
그냥 선전하는구나.
믿기질 않아요.
네.
한번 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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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니까 그다음에 좀 실감 나서 그다음부터 내가 아야 이 말 못하는 러시아 사는 게 뭐 차라리 대충 말 통하는 그래도 한국 가는 게 낫겠다. 아, 그래서 제가
역시 영상이야.
그렇죠. 그런 유튜브네.
역시 영상이에요.